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여러분, 오늘 현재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소식이 하나 있죠. 바로 문재인 씨의 국민과의 대화입니다. 지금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검색만 해보셔도 관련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보여주기식 쇼 자체가 조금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국민과의 대화? 대화는 무슨 놈의 대화입니까? 그동안 국민들이랑 충분히 대화를 해서 탈원전을 밀어붙였던 건가요? 국민들이랑 대화를 해서 경제를 그 모양으로 만들고 태양광 사업을 밀어붙이면서 국민들의 소중한 혈세를 낭비를 했습니까? 국민들이랑 협의를 했기 때문에 중국산 저가 패널들이 쏟아져 들어와가지고 국내 시장을 교란하게 만들고 국내 업체들을 줄도산시키고 전라도 사업자들한테는 한국전력의 국민 세금을 바가지로 퍼줬던 게 모두 국민들과 대화를 했기 때문에 했던 겁니까? 국민들이랑 대화를 충분히 했기 때문에 조국을 법무부 장관에 앉혔던 건가요? 대화는 무슨 놈의 대화입니까? 결국은 지 하고 싶은 소리만 하려고 준비한 자리라는 겁니다. 만나러 가기는 뭘 만나러 갑니까? 아니나 다를까 탁현민 같은 사람을 풀어가지고 벌써부터 슬슬 바람을 잡고 있더라고요. 정권의 대표적인 나팔수인 탁현민이가 말하는 거 한번 보세요. 국민과의 대화? 자기라면 안 했을 거랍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굳이 사서 고생을 하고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지금 아부를 떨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을 이것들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친구 말하는 거 한번 보세요. 그 모든 우려와 예상되는 폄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께서 왜 국민과의 대화를 하시려는 건지 알 것 같다. 어떤 질문도 그 수준과 내용에 상관없이 당신 생각을 그대로 이야기하겠다는 대통령의 의중을 <laughs> 감히 들여다본다. 하, 문비어천가에 취합니다. 그죠? 참고로 탁현민이는 문재인 정부 대통령 비서실 행정관 출신입니다. 여기서 이미 게임 끝났죠. 자, 그렇습니다. 우덜끼리 다 짜고 치는 고스톱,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마치 어떤 대단한 국민소통, 소탈한 행사인 것처럼 바람잡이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전형적인 어떤 어용 지식인, 뭐 이런 사람한테 지식인이라는 말을 붙여주는 것 자체가 좀 안타깝지만 어쨌든 전형적인 어용 인사, 어묘, 어용 유명 인사라는 겁니다. 참고로 어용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몇 가지 뜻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시사상식에서는 다음과 같은 삼 번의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권력자나 권력기관에 영합해서 줏대 없이 행동한 것을 말한다라는 뜻인데, 뭐 대표적으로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라면 뭐 유시민, 손석희 이런 인간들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이 딱 오실 거예요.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대표적인 어용인사인 탁현민이가 이렇게 열심히 바람을 잡고 있는 겁니다. 이것들이 지금 다음 선거가 발등에 불이니까 겁이 나기는 겁이 나는 거예요.
자, 각본과 설정이 없기는 뭐가 없습니까? 내용 확인 등을 위해 가지고 사전 전화 인터뷰도 다 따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방청객들, 참가자들의 성명, 출생연도, 성별, 직업, 사는 곳, 연락처, 심지어 동행인들까지 싹 다 개인정보 신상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도 머리가 덜 깨진 그 짝 사람들이야 신변보호를 위해 가지고 신상조사하는 것은 당연한 거다, 뭐 이런 소리로 끝까지 쉴드를 치겠지만 말이죠. 자, 여러분, 각본과 설정이 없기는 뭐가 없습니까? 외국에서는 다 아는 걸 가지고 왜들 이래요? 오죽하면 북한 같은 나라에서조차도 아랫사람들이 써준 에이포 용지, 종이 쪼가리 대본 없이는 아무 말도 못한다고 삶은 소대가리라는 말을 썼겠습니까? 자, 이것들이 요즘 왜 이렇게 쇼를 하느냐. 요새는 그렇게 자기들이 지지율을 사기를 치고 다녀도 실제로는 불안하게 흔들리는 게 눈에 뻔히 보이기 때문에 겁이 나서 저러는 겁니다. 왜냐? 당장 국회의원 선거가 내년이기 때문이죠. 만약 여기서 다시 한번 민주당의 의석수가 줄어들고 판세가 크게 뒤집어진다면 저것들이 그동안 무자비했던 그 권력의 칼춤을 췄던 거 부메랑으로 돌아와가지고 전부 다 자기들 끝장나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들어가지고 저렇게 몸이 달아가지고 각종 모병제 떡밥이니 소통을 대국민 소통을 하겠다느니 별의별 카드를 다 꺼내는 겁니다. 얘네들 할 줄 아는 게 구체적인 대안 내놓는 건 없고 원래 쇼통밖에 할 줄 모르는 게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사상 누각, 모래 위에 거대한 누각을 짓고 거짓말과 이미지 위에 자신들만의 성을 쌓은 사람들이죠. 뿌리와 심지가 얕기 때문에 어떤 국제적인 문제 앞에 부딪히면 협상 능력이 하나도 없는 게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원래부터 능력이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당장 오늘 있었던 쇼통에서 말하는 거 한번 보세요. 제가 몇 가지 가지고 와봤는데, 조국 임명으로 국민 갈등과 분열에 대해서 이제 와가지고 사과를 하겠답니다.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임명하면 안 된다고 예전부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난리를 쳤는데 그때는 한마디도 대화를 안 하고 임명을 강행하더니 왜 이제 와가지고 사과를 합니까? 본인 모가지까지 날아가게 생겼으니까 그러는 거죠. 입 바른 소리가 살살 나온다는 거예요. 그 와중에도 검찰개혁이 부각된 건 다행이다, 이런 사족 다는 거 보세요. 끝까지 오리발 내미는 거 봐. 대단하지 않습니까? 공수처 자기 자신만의 초법적인 수사기, 수사기구 장난감은 꼭 만들고 싶다는 거예요. 왜냐? 그래야 야당 정치인들 우파에 자라나는 새싹들을 선거와 상관없이 싸그리 청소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수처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저게 저 사람들의 본심이라는 거야. 좌파는 여러분 사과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끝에다가 사족을 달아요. 조국한테 명백한 위법은 없다며 임명을 강행했던 게 바로 본인 아닙니까? 나 이 사진 보던 게 생생한데 여러분, 이게 뭐 십 년, 이십 년 전 사진인가요? 한두 달 전 사진 아닙니까? 저 사람 하나 몰아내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상식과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그 많은 국민들이 귀한 시간 쪼개내가면서 저 난리를 쳤는데 이제 와가지고 마치 남의 일인 것 마냥 그때 그 일에 대해선 사과한다라며 이게 사과 한마디 한다고 해서 끝날 일입니까? 지금도 검색만 해보면 임명 강행하겠다던 그 기사 자료들이 생생한데, 그렇죠. 이런데 자꾸 놀아나시면 정치인들이 속으로 국민 생각하기를 우습게 보고 개와 돼지 취급을 한다는 겁니다. 아직까지 문재인을 지지한다고 하면 그거는 정말로 사람이 아닌 거예요. 문재인 지지한다고 하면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 모병제를 아직까지 실시할 형편이 안 된다고 또 이제 와가지고 진솔한 척 하는 거 보세요. 자기 혼자. 아니 내가 지금 무슨 말만 해도 비꼬는 게 절대 아니라니까. 한번 들어봐요. 한번 생각을 해봐. 내년 총선을 앞두고 이십 대 미필 청년들, 우리 이십 대 군대 아직까지 안 갔다 온 우리 이십 대 동생들 표를 끌어모으려고 모병제 떡밥을 처음 던졌던 게 바로 민주당과 정부 여당 인간들 아니었습니까? 그게 과연 여당에서는 그러면 대통령과 아무 협의 한마디도 없이 그런 말을 내질렀을까요? 국방 문제를? 국군 최고 통수권자가 대통령인데? 먼저 아래 것들이 나와가지고 질러보고 생각보다 뜨뜻미지근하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쇼통에 기어 나와가지고 진솔한 척, 아, 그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다, 자기 혼자 깨끗한 척 한마디 거드는 거예요. 여러분, 동네 중고등학생들도 저런 소리를 누가 못합니까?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생각 있는 어른들, 제정신이 똑바로 박힌 책임감 있는 정치인들이었다면 적어도 애초에 모병제 카드를 꺼낼 때 꺼내더라도 구체적인 대한민국 군필 남성들의 열악한 처우 개선 문제라든지 현실적인 재원 마련 방안이라든지 그 비게되는 어떤 병력의 공백이나 국방력의 공백은 어떤 식으로 해결할 것이다라는 구체적인 청사진, 최소한의 알맹이는 갖고 나왔어야 그게 어른의 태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책임감이 있냐 없느냐가 바로 어른이냐 어린아이냐를 구분짓는 중요한 잣대예요. 한미일 자유진영 삼각공조도 선대 대통령들이 거저 공짜로 물려준 것도 지키기는커녕 자유진영 국가들과의 삼각공조도 지금 작살내지 못해가지고 안달이 난 사람들이 모병제는 무슨 놈의 얼어 죽을 모병제입니까? 여러분, 저 얼음사이다도 군대 갔다 왔고 예비군 훈련까지 다 받았습니다. 한국형 징병제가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 청년 남성들의 등골에 빨대를 꽂아가지고 그 골수를 뽑아먹고 있는지 나도 그 해악과 병폐를 정말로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도, 그래서 모병제 얘기를 우리가 좀 꺼내본다고 하더라도 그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 최소한의 어떤 수준과 고민, 내용은 갖추고 그 이야기를 하자는 겁니다. 동맹과 안보전선은 있는 대로 다 작살을 내면서 있는 것도 유지 못하는, 물려받은 것도 유지 못하는 양반이 구체적인 방안도 없이 젊은이들의 표만 낼름 삼켜 먹으려고 하는 저런 태도들이 책임 있는 정치인의 모습입니까? 부끄러운 줄 알아야죠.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저런 말 같지도 않은 사탕 발림에 더 이상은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이미 여론의 승패가 확실히 갈린 그런 조국 문제 같은 거에 있어가지고 그렇게 길게 고집을 부리다가 이제 와가지고 송구스럽다고 한마디 꺼내는 거? 그거 누가 못합니까? 조국이 장관 자리에, 조국 같은 사람이 장관 자리에 앉았던 것보다 더 큰 문제는 국민들이 그토록 안 된다고 반대를, 합리성 있는 반대를 했는데도 끝까지 강행하고 밀어붙였던 문재인의 태도라는 겁니다. 번지르르한 말의 껍데기가 아니라 어른이라면 이제는 똑같은 발언이라 하더라도 그 정황과 배경을 충분히 살필 줄 알아야 하고, 달콤한 슬로건을 우리가 접하더라도 그 말의 구체적인 현실성과 내용, 알맹이를 시시콜콜 따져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